동계 청소년 올림픽에서만 볼 수 있는 봅슬레이 일 인승에서 소재환이 값진 금메달을 따냈습니다. 아시아 선수가 동계 청소년 올림픽 썰매 종목에서 우승을 차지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문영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영하 십오 도를 밑도는 한파가 들이닥친 평창 슬라이딩 센터. 강추위를 뚫고 찾아온 관중들의 함성과 함께 소재환이 힘차게 출발합니다. 수백 번도 더 연습한 홈트랙의 이점을 살려 소재환은 완벽한 레이스를 펼쳤습니다. 일, 이 차 레이스 합계 일 분 사십팔 초 육사. 골인 순간 우승을 직감한 압도적인 우승이었습니다. 아시아 최초로 동계 청소년 올림픽 썰매 금메달을 따낸 소재환. 육 년 전 유성빈의 금메달로 들떴던 슬라이딩 센터는 소재환의 우승으로 또 한 번 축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.
뭐 메달 딸 거라고 일단 확신이 있었고 일단 메달을 따게 돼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. 비인기 종목인데 또 많은 분들이 응원 와주셔서 이렇게 좀 응원해 주시니까 좀 힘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살을 애는 듯한 추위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. 소재환은 값진 금메달을 따내면서 차세대 봅슬레이 스타의 탄생을 예고했습니다. 눈 없는 나라 튀니지에서 평창 기념재단의 후원으로 썰매를 시작한 조나단은 소재환에 이어 이 위로 골인했습니다. 조나단은 역사적인 첫 메달을 고국에 안기며 기쁨을 만끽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문영입니다.